이번엔 내 섬이지?
응.
응?
잘 가.
내 섬 소개하는데 왜 떨리지?
<laughs>
뭔가 평가받는 느낌이랄까? 내가 진짜 준비 열심히 했거든. 2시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만드느라 힘들었어.
오, 카프리섬 4월인가 보네.
응, 여기 벚꽃 펴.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야, 뭐야?
반응 뭐야?
<laughs>
아, 뭔데?
아니
기다려.
궁금하지?
서넹이 진짜 시간 많이 쓴 거 티나는데 그냥?
나 너무 궁금해. 갈 때.
뭐야, 서넹아 그거 껴야 돼?
이거 서넹이네.
아, 이거 나는 꼈어. 위험하니까는. 이걸 안 챙겨온 사람은 없겠지? 뭐?
우와, 서넹이 발전 개쩌네? 우와, 뭐야?
아, 궁금해.
와, 서넹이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서넹이 시간 쓴 게 느껴진다니까?
그니까.
나 진짜 나 너무 궁금해.
와, 서넹.
너 도착했어?
어, 나 도착했어.
서넹이는 마크를 했었으면 안 됐네. 루태야, 너 근데
이게 뭐야?
안 챙겨온 거야?
미안한데
아, 그거? 아이, 뭔 소리야.
있어? <laughs> 왜 있어, 이씨.
좋았어. <laughs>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너네 어떻게 이거 다 있어?
아, 다주 언니 없으면 어떡해?
아니, 갖고 있을 수 있는데 너 어떻게 가져왔냐, 삼식아, 이걸?
그러니까. 나는 둘 다 신기해, 나는.
우와! 우와!
아, 별거 아니에요.
야, 저 나 벚꽃 뭐야?
아,
우와!
다 누나다.
어서 와. 나도 그 반응이었어.
어서와.
우와!
<clears throat> 다주 언니.
대박!
누나, 아니지?
아니지? 설마.
나 지금 나가는 중.
언니, 안녕.
<laughs> 누나 어디가?
놀러 왔어? 언니,
나 집에 가야
누나.
어!
될 것 같아.
마스크 없으면 언니 격리야.
야, 여기에 마스크 아이템이 있어?
빨. 어.
<laughs>
너 처음 봐!
아니야, 근데 다주 누나는 그 2019년에서 살 것 같기 때문에 면역이야,
아, 근데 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마스크 없나
면역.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보다.
면역이야.
나 가봐. <laughs> 네.
오케이.
그거 못 타?
짜잔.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와,
와.
환영합니다.
이제 많이 배웠다.
오.
여긴 옷가게야.
대박. 이건 뭐야?
옷 좀 마련해. 다들 촌뜨기에서 왔으니까 옷 좀 사라.
쳤어.
돈이 없어서.
오, 대박, 내 옷 있네?
사줄까?
오, 대박.
마음에 드는 거 말해.
와, 야, 이거 너무 이쁜데?
들어와. 사줄게.
네, 그럼.
1,400원밖에 안 하네.
<laughs>
나가서 줄게.
얼마라고, 서넹아?
1,400벨. 싸네.
와, 서넹아, 너 섬 짱이다. 나 너네
나.
서넹아, 너가 나한테 선물을 줬으니까 나의 생얼을 공개해줄게.
죽일래.
어,
진짜 못생겼다.
너희 집 어디 있어?
내가 안내해줄게. 여기 이게 마을 회관이고, 그리고 너굴상점 24시야 여기.
음.
그리고 여긴 박물관이고, 우리 집은 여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조심해!
어. 어. 어.
꽃이 있으니까 요쪽에 빨래 말리고 있고, 이게 우리 집이야, 여기.
어. 어. 우와! 나랑 색깔 달라.
어,
우와,
삼식 오빠랑
이쁘다.
앞에 이쁘다.
루태 오빠 나무 흔드는 안 오네.
우와, 대박.
이쁘다.
야, 진짜 멋있다.
와, 모닥불 이쁘다.
와, 야, 결정 꿀리스 너무 이쁘다.
먼저 들어가.
야, 서넹아 너무 예뻐.
이쁘죠? 아, 이게 딱 가구들이 잘 나왔더라고. 플레이 할 때마다.
와, 쩐다.
어허, 어허.
우와, 우와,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똑같은 느낌?
노래도 약간, 노래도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밖에 못 들어.
오, 야, 너무 잘 꾸몄다, 서넹아.
분위기 있죠?
와, 근데 야, 니네 집 뭐냐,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잘했네.
이쁘죠?
예뻐.
이쁘죠?
아, 러그도 대박이다.
이거 노래 어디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나오는 거야?
어.
어,
가자.
딱 그 느낌 난다.
내가 우리 집에 캠핑장도 있어. 여기가 캠핑장, 지금 캠핑장에 손님이 왔어.
오, 누구?
와, 캠핑장도 해놨어?
대박이다. 이 텐트가 너가 만든 거야?
캠핑장 이거 해야 돼. 이게 퀘스트 중에 있어. 메인 퀘스트 중에.
오.
여기 콩콩이 산다, 내 섬에?
응?
내 섬에 콩콩이 살아. 나중에 보여줄게. 우리 마을에 병태가 살아.
병태?
아, 여기 병태가 있어.
병태?
우리 집 바로 뒤에 오두막집으로 들어와봐.
너희 오케이. 이건가?
집에 있나 보다.
잠깐만 줘야.
야, 병태 이름이 진짜 한국스럽다.
어!
병태, 우리 집 병태.
콩콩아!
<laughs>
이거 진짜 콩콩인데?
그치? 콩콩이.
어, 그러네, 콩이네. <laughs> 와, 병태다.
아니, 우리 집, 우리 첫 주민이야. 그래서 오늘
뭐야?
레전드다.
야, 이거.
콩콩이는 없지만 같이 합방을 하는 느낌으로다가.
야, 더 보여줄 거 있어?
아니, 없어, 이제.
아, 그러면은, 여기.
선물?
선물인데, 남은 선물은 이제 뭔지 나는 알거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 빨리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빨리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서넹아, 난 뭐, 나도 줄게.
벽지? 아!
벽지 받았어?
암벽 등반
얼른
무슨 벽?
벽지.
적용시켜. 적용시켜봐.
아, 무슨 벽? 무슨?
갔다 와, 갔다 와. 혼자 집에 갔다 와.
암벽 등반 벽지라고 적혀 있는데, 나
아! 야, 나 그거 뭔지 알아.
이쁘겠다.
뭐라고? 뭔지 안다고?
이거는 별로야. 나 이거 알아.
나 네 방송 보다 봤어.
아,
근데 이런 쓰레기를 갖다 줬단 말이야?
서넹아, 근데
서넹아, 내 선물도 줄게.
그래?
내 선물로 그렇게 바꿔간 건 좀 오반데.
여기 내 선물은 두 개야. 왜냐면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서.
오케이.
아, 우선 이거는 벽지고,
아,
이거는 이제 너가 마을 꾸미는 거 좋아해서 이거는 좋아할 것 같아.
살아있네.
아,
서넹아, 자, 나는 이거야.
고마워. 옷으로 담는 거 아니야?
어렵게 구했어.
뭔데? 나 보고 가야겠다.
아, 이거, 지금 입을 수가 없다.
한번 입어봐. 그 모자랑 어울리겠다.
아, 입어지네?
아니, 입을 수 있어. 어렵게 구했어, 그거.
야! 많이
<laughs>
아, 이쁘다.
본 건데?
와, 삼식 오빠는 쓰레기 줬는데 암벽 등반 루태 오빠랑 클래스가 다르네?
이거 많이, 야, 많이 본 건데? 야, 저거 10분 전에 본 거 아니었나?
뭔 소리야, 루태 오빠가 줬는데. 이쁘다.
다들 일로 와. 내가 소개시켜줄게.
네,
아.
에.
아, 근데 삼식이 잡초?
자, 우리 집은 여기 있어.
네. 와, 나 이거
어때?
아.
가지고 싶어!
우와!
오!
우와!
이건 해먹이고 이건 망원경이야.
망원경.
자, 그리고 우리 집을 소개할게. 우리 집이 조금 누추할 수 있거든?
아.
어.
좁지만 들어와 봐.
어.
밖이 이렇게 이쁜데 집은 누추해? 야, 삼식아 집이 좁아 보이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유가 있다고 생각 안 들어?
아, 나 진짜 나 정신병 걸릴 것 같다.
집이 조금 누추하긴 한데 다들 어서 와.
아니, 아니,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아이고.
아니, 너 삼식이 집 들어가려면 이런 식으로 <laughs> 한번
기대된다.
이거 왜 이렇게 사는 걸까?
뛰어서 가야 돼.
어?
<laughs>
제가 왜 이렇게 살아?
야, 삼식아!
왜 이렇게.
나 선물 미리 줄게. 너가 좋아할 만한 선물이 있어.
야, 서넹아 잠깐 비켜줘. 선물 받으러 가야 되니까.
아니에요. 왜 집을 이렇게 만들어서 비키게 만들어. 초대를 하지 말던가 이러면.
비켜줄래, 얘들아?
나 비켜준 거야.
내가 선물을 못 받으러 가잖니?
아이, 가! 밑으로.
아이, 좀 꺼져봐, 얘들아. 내 집이잖아. 됐다.
내가 줄 거는 두 개야.
진짜?
어.
어디 볼게. 하나는 샌드백.
어.
삼식아, 너가 눈이 가리고 다니더라고. 아이고, 미안, 미안. 착용해버렸네. 멋있지? 자, 이거 줄 거야.
어, 참.
네가 쓰던 거 아니야, 그거 아까부터?
어? 아니야, 아니야.
너 오늘 하루 종일 그거 쓰고 다녔잖아.
축하해! 축하해. 어울린다.
그거 이뻐.
와, 야, 개웃겨.
껴봐, 껴봐.
착용해버렸네.
그거 네 거야.
아, 새 거는 좋겠지, 새 거.
어, 맞아, 맞아. 아니, 새 거였는데 내가 실수로 써버렸어.
껴봐, 껴봐.
미안해. 와, 어울려.
와, 이게 더 낫다. 어. 축하해.
서넹이는 선물 뭐 안 주지 않았어?
이거랑 이거. 봐봐.
와, 대박.
열어볼게.
아.
오, 메트로놈!
어, 그 오빠 음악
오, 그거.
와, 대박.
하니까는, 박자 맞춰서 생활하라고.
어?
야, 잠깐,
오일팩도 갖고 왔네?
그리고 그거 오이! 아, 이때 이쁘지, 그거?
다들 사다리 있지?
아.
어.
다들 조용히 따라와.
이렇게 4명 사다리.
뭔데? 뭐, 비밀 장소 있나봐.
뭐야, 뭐야.
야!
미친, 이거 뭐야? 뭐야?
진짜. 왜?
아니, 뭐야, 이거 화석.
어, 소리가 이상해, 소리가.
뭐야?
자, 카지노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뭐야?
우와!
와.
아, 이거 심은 거구나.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돈을
뭐야, 이거
와!
내시고 삽으로 한 번씩 보물 뽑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좋아요!
Best friend, best friend.
우와!
자, 이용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한 번 뽑는데 3,000원이고요.
네.
에?
네.
1등 보상은 30,000원입니다.
네.
와.
와.
1등 30,000원, 2등 15,000원,
와.
와, 진짜.
3등 5,000원입니다.
어.
꽝이 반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혹시 이용하실 분 계신가요?
저요! 3,000원
저도요.
아, 그럼 여기 돈을 좀 3,000원 제가 확인 좀 받겠습니다.
가져갈래요! 네, 여기에 뿌릴게요. 잠시만요.
예.
자. 아, 루테님 저기 가주세요. 보안 철저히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말해줘. 몇 번째 줄에 몇 번째 이런 거 말해줘.
우리가 서 있을게, 거기에.
네. 아. 아, 나 여거 파죠. 여거. 내가 선 곳.
아, 오케이. 서넹이 거 여기. 자, 파드릴게요.
에, 와, 기대된다.
따라라라라 따따라라라따.
어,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빨리 여기 선물 주세요.
우와!
와, 주머니로 되어 있네?
주세요.
자, 이걸로
그니까.
신기하다.
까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너
얼만지.
네.
주머니로 해놨어? 삼식아, 나는 4번.
100배!
네 번.
씨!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저거,
선생이가 운이 안 좋았나 보네.
자, 루테야, 어디 어디 좌표 불러줘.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운이 안 좋았나 보다.
여기야, 여기.
개무서워.
끝낸 거 보자.
까볼게. 와, 1000벨!
1000배?
자, 다음 하나 더. 와, 다음.
얼만데?
오, 15,000벨!
와, 2등 축하!
와, 게이득!
2등!
게이득! 게이득!
축하드려요, 2등!
게이득! 마지막 하나! 100벨. 야, 나 이득 봤어!
야, 완전.
야, 2등
해자래!
야, 삼식님 저요!
그래도 2등 성공한 거야, 2등!
여기 해자예요, 해자!
삼식님 저요!
축하드려요, 축하!
해자게임!
저 우선.
1등 3만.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 복숭아 주는 거였어요?
저 할게요.
예.
이거.
삼식님, 저도 돈 미리 줄게요.
가요.
선생님, 아까 쓰레기라면서 또 할게요.
과연
첫 번째!
당첨될 것인가?
아, 100배. 괜찮아, 아직 2개 남았어.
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100배.
까비 까비.
300배.
대본 하신대요.
얼마 줬어, 선행아?
12,000원 4번 하려고.
아, 12,000원. 오케이 오케이. 네 번이었죠?
네.
이번에는 꼭 좋은 일이 있기를 빌겠습니다.
서비스 없나봐, 근데 여기.
삼식이 벌써 4만 배 벌었어!
자, 해본다.
진짜?
일단 첫 번째 깐다.
여기에 진짜 지금 여기에 숨겨진 돈이 85,000 숨어져 있어요. 85,000. 거기
오케이.
와.
아니야, 10만 원 넘게 숨겨져 있다.
자, 첫 번째 100벨.
아이고 이런.
오케이. 정말?
1000벨.
1000배.
3만 벨! 1등!
와! 너 축하드려요!
와!
진짜로?
3만 벨! 그리고 나머지 하나 더 있는데 이거 1000벨 나이스! 야, 게이드 1등 뽑히면 이제 안 하는 건가 이거? 예, 나 1등! 야, 여기 장사 좋아!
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내가 1등!
아, 축하드려요.
저도 12,000원 드릴게요.
네.
다주 언니 웃길 것 같아.
어디 쪽이 좋을까요? 약간,
노래 한번 바꾸고 갈게요.
아, 요런데, 요런데.
아, 그걸 또 다른 것도 준비했어요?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필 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우리 냉님 기운 받고 갑니다.
예.
사장님, 부금이 불안해요.
아니에요. 저는, 셋 중에, 저 여기 이걸로 할게요.
아, 다주님 제 표정 보세요.
아!
어?
<laughs> 여기 어때요?
<laughs>
어, 오케이.
여기. 가운데 어때요? 아, 여기 왼쪽, 왼쪽.
거긴 듯.
아! <laughs>
<laughs>
맨 왼쪽이요.
루테 잠깐 비켜주세요. 조금만 비켜주세요.
네.
여기 맞으시죠?
네네네.
자, 다주님이 이게 좀 잘 됐어야 됐을 텐데.
갈게요.
오케이, 확인해 보시죠.
다주님 갑시다.
아니, 섬 위치도 딱 도박하기 좋은
100배.
아, 100벨!
위치야.
5,000배!
와,
와, 3등!
오, 3등!
역시!
잠깐만!
아!
어? 5,000벨이 5개? 25,000배!
어?
뭐라고요?
어?
어?
5,000벨일 텐데?
뭐야? 아!
아, 1,000원이 5개 있어서 5,000벨이야, 그게.
아, 오케이.
오케이, 김칫국!
잘못 봤네요. 잘못 봤네요.
5,000벨이에요. 3등이에요. 3등 축하드려요.
1000벨 또 1000벨!
오케이.
아, 처음 걸려봐서. 100배.
자, 12,000벨 드릴게요.
와.
12,000벨 4번 말씀하신 거 맞으시죠?
네, 1,000벨, 그리고 2,000벨까지 드렸습니다. 네 번이니까.
네, 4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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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까본다. 첫 번째!
네.
3만벨!
진짜로?
<laughs> 와, 세 개, 세 개 안 깠는데 3만벨 걸렸어. 와, 그리고 두 번째 거 1000벨, 세 번째 거는, 세 번째 거 1000벨, 그리고 마지막 거 1000벨 뭐야?
와!
<laughs>
저 할게요, 삼식님.
아, 다주님, 어디 가셨지?
네. 아, 저요? 아, 저 잠깐. 아, 저 축하해주고 있었어요, 옆에서.
아, <laughs> 그래요?
네.
아, 삼식님 어떡해요. 제가 다 따서 이제 여기 볼품 없다. 이제 가자, 우리.
<laughs> 이제 1등 없다. 야,
그니까,
볼품 없다, 갈게요.
내려와 가자. 우리 집 가자.
이제 1등 없잖아.
<laughs> 볼품 없다, 가야겠다. 아이고. 아, 재밌었네.
카지노 문 닫습니다.
<laughs>
와, 근데 서넹이 운 진짜 좋다.
아, 근데 대박이다. 어떻게 내가 다 걸리지?